난 만화책 공짜로 보려고 한 건데. 이, 이 녀석들! 야, 너희들 왜 만화책 가게에 무단으로 들어와? 어, 그건 아닌데. 주거침입에 해당되는 거 모르고 있어! 어서 이리 따라와! 으, 으악, 그. 너네들 여기서 체벌을 받고 가야겠어. 어서 무릎 꿇어. 사실은요, 전 그게 아닌데요. 어서 만화책 들지 못하나? 난 아닌데. 손 들고 서 있는다. 끝! 자, 어, 왜 그랬어? 주거침입은 범죄에 해당하는 거 모르나? 이스, 마, 삼십 분 동안 그러고 있어. 결국 이기영과 이기철은 백 권을 들고 처벌을 받게 됐다. 이, 아이고 재밌어라. 아따. 이기영은 결국 체벌을 받아야 했답니다.